너는 진짜 병신 돌 같은 새끼 막 이러면서 삼십 분 더 이러면서 내가 모든 걸 대변하지는 않지만 난 모든 걸 말할 수 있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
얘기하려고 한 건 팩트잖아.
어, 팩트잖아. 이걸 혹시나 우리 전회사 인사팀 보더라도.
나는 지인을 팔아 영상을 만드는 지인팔이 소년이다. 지인 사세요. 지인 사세요. 오늘의 지인은 편입으로 인생 터닝포인트를 만든 친구이다. 그래서 나는 이 친구를 오늘 팔아보려 한다. 카투사를 통해 미국의 선진 문화를 경험한 지인 넘버 포. 그 경험을 바탕으로 편입 후 취업 준비를 할 때 미국 기업을 목표로 삼게 된다. 하지만 현실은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았는데 여러 가지 얘기했었지만 계속 밑봉이 차있는 상태잖아.
음.
그러면은 당연히 졸업하고 취직할 때도 미국계를 좀 선호했을 것 같아. 맨 처음에 갔던 회사가 미국계였어?
아니야, 맨 처음에 가던 회사는 일본계였어. 재주도 하고 뭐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스물여덟이 돼서 원래는 교환학생 가고 싶었는데 돈도 벌어야 되니까 이제 취직을 마음을 먹게 됐고, 직장 들어갔는데 한국계하고 미국계하고 일본계하고 이렇게 쭉 있는 거야. 맨 처음에는 원래는 공대에 들어갔을 때 현대차 이런 데 가고 싶었어. 너도 나도 가고 싶지. 근데 미국 시스템 문화를 한번 생활해보고 내 삶이 되게 바뀌었거든. 분석적으로 사고하게 되고 efficiency를 높여야 되고 아웃풋을 내야 되는 거야. 아니면 내가 막 속이 막 근질근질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한국계는 못 가겠는 거야. 왜냐하면 한국계에 대해 흔히 하면 현대차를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현대차가 확실히 좋은 회사인 건 맞아. 연봉도 괜찮고 도요타 다음으로 가는 자동차 회사고 독일 삼 사 다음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끝까지 다닐 수 있는 정년 보장이라는 점. 근데 그걸 생각을 해보면 한국 조직 군대 문화가 똑같잖아. 끝까지 그냥 계속 고여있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안주하게 돼서 사람의 성향이 또 바뀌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꼰대가 생길 수 있고 막 이런 라떼가 생길 수 있고, 그러면은 나라는 사람 조직에 거기 조직에 들어갔을 때 맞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안 맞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못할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가 일본계하고 미국계인데, 일본계는 한국계보다 더하대. 충성해야 되는 거나 내가 옳은 말을 하지 못하는 게 있다는 거야. 옳은 말을 해도 너는 주니어라면 항상 그 위치를 해야 되고 선배를 리스펙을 해야 된다, 이런 게 되게 강하다 보니까 나라는 사람 성향상은 일본계와 한국계가 안 맞는 거야.
우선순위로 먼저 봤을 때는 미국계가 일 순위, 그 다음에 한국계, 그리고 제일 아래가 일본계였었던 거지.
어. 어, 일본계였지, 일본계였어.
요렇게 세 개 단계였었는데
어. 어, 원서를 첫 번째 쓰니까 다 탈락돼. 스무 개를 썼는데. 근데 왜 그때 탈락되는지 보면 질문이 원하는 의도대로 썼어야 되는데 의도를 파악하지 못했던 거야. 내가 그 능력이 부족했어. 지원한 동기가 뭐예요? 아, 내가 카투사 때 이래서 이래서 했는데 내가 열정적인 사람이 그래서 지원해봤어. 전혀 안 맞는 얘기지.
그냥 내 입장의 이야기를 그냥 한 거구나.
<laughs>
고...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병신같이 다 떨어졌던 거지 완전. 그리고 내가 그거를 알게 됐어. 내 스스로가 잘못됐다는 거를. 내 친구들도 많이 도와줬고 이랬어. 동생도 많이 도와줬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걸 갱생을 시키고 팔 승을 하게 됐어. 원서에서.
아, 원서에서 여덟 개나 붙은 거야?
어, 여덟 개 붙었어. 근데 거기 미국계도 있었고 한국계도 있었고 일본계도 있었고 대기업도 많았어. 근데 내가 그때 당시 좀 나이가 늦었잖아. 그때 당시 뭐 아빠가 퇴직학을 하기도 했고 내가 좀 뭔가 돈을 빨리 벌어야 되는 타이밍도 있었고 부모님한테 미안한 것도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빨리 취직을 하게 됐는데, 그 내가 들어간 첫 번째 회사 일본계가 다른 데보다 최초 합격을 되게 빨리 낸 거야. 두세 달. 일 차 면접 볼 때쯤 이 차까지 다 끝나서 최종 들어올 건지 말 건지 이랬던 거야. 나는 돈을 빨리 벌어야 된다.
일본계를 들어가게 됐지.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의해서.
직무는 어떤 거였어?
아, 직무는 나 반도체 장비회사의 씨에스이였지. 흔히들 말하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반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양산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베이스에는 핵심 장비들이 되는 게 있어. 그 중에 장비 팔 대 공정 중에 하나의 일본계 회사를 다니게 된 거지. 그러니까 공 장비를 고칠 수 있는 회사. 장비를 고치다 보니까 되게 재밌었어. 이게 막상 대기업이라는 삼성전자 이런 데 들어가면 그 장비를 안 고치고 피피티 만들고 이런 작업을 많이 하잖아. 근데 거기 가면 진짜 장비를 고치는 거야. 내가 예전에 지방사 때 조선소 보면 아저씨들 엄청나게 큰 배를 만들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이게 공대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진짜 그 직업을 하고 있는 거야. 장비를 고치고 막 스펙을 돌리고 뭔가 생각해보고. 그래서 그건 되게 맞았었어요.
우리가 이제 일본계 하면은 선입견 같은 게 조금 있잖아. 혹시 그 안에서 겪은 것들이 있어?
있어요. 일본계가 장단점이 확실해. 단점은 뭐냐 하면은 조직이 너무 strict하다 보니까 나의 의견이 좀 묵살이 돼.
예를 들면 어떤 식인 거야?
이런 거지. 내가 어떤 문제를 고치기 위해서 내가 시니어보다 알진 못하지만 서제션을 할 수 있어. 근데 시니어는 딱 이래. 근데 너 후배 아니야? 딱 이런 얘기하다가 상사가 일하면 항상 좀 따라야 된다는 느낌이 있는 거지. 후배는 항상 옆에서 서포트를 해야 된다 이런 느낌이 강한 거지.
그러니까 내가 어떤 제안을 하기보다는 시키는 거를 수직적으로 이렇게 잘해야 된다는 느낌으로.
어, 어, 근데 그게 누구한테는 잘, 나는, 나한테는 안 맞아. 나는 뭔가 보이면 얘기를 좀 해야 되거든. 빨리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솔직히 하죠.
그럼
근데 상사는 그것보다 그냥 내가 하는 말을 좀 잘 따랐으면 좋겠는 그런 게 좀 있는 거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상사가 잘 끌고 가면 모르겠는데 상사가 잘못된 방향을 끌고 가면 내가 피드백을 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야 회사가 커지잖아. 근데 그거를 좀 못 받아들이는 상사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
반도체 장비사니까 현장 안에 들어가서 이제 장비를 뭐 수리하고 하잖아.
어.
그랬을 때는 공구들을 가지고 뭔가 작업을 하니까
위험성이 있고 뭔가 좀 위험하기도 하지. 좀 예민해지기도 하고. 씨에스이라는 직무는 결국엔 방진복을 입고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거기가 핸드폰도 안 돼. 보안시설에는 뭐 빛도 못 봐. 되게 사람이 예민해지긴 해. 근데 거길 들어가다 보면은 거기서 욕설을 할 수도 있어. 욕설을 할 때도 있단 말이야. 근데 난 욕을 하는 거는 솔직히 좀 아니라고 생각해. 이게 군대도 아니잖아. 애 아빠들이잖아. 각자 애 아빠이고 각자 성인이고 삼십 대잖아. 근데 그 와중에 트리거 됐었던 게 몇 명 몇 사건이 있어. 안 좋은 이미지가 있던 게 그 몇 명 때문이야. 그 사람들 난 솔직히 정말 자각해야 된다고 생각해. 이, 이 영상을 듣더라도 그 사람들 대놓고 얘기했어. 왜 그러셨냐고. 나는 그 회사에 대해서 지금도 존중을 해. 그 회사 사람들이랑도 만나고 있어. 정말 열심히 살고 이런. 근데 그 몇 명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내가 모든 걸 대변하진 않지만 난 모든 걸 말할 수 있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
얘기하려고 한 건 팩트잖아.
어, 팩트잖아. 두 가지 사건이 있었어. 첫 번째로는 그 사람이 뭐 A라는 걸 해오라고 했어. 분명히 A라는 걸 해오라고 했거든. A라는 걸 해왔어. 그랬더니 욕을 한 삼십 분 동안 진짜 미친 듯이 하는 거야. 씨발 네가 뭐.
A를 해오라고 해서 너가 해갔는데 그냥 삼십 분 동안 막 욕을 계속했다고?
B를 해왔어요. 내가 A 해오라 했지 아니 거기서 시작해서 야 너 귓구녕이 무슨 뭐 와 하여튼 뭐 욕을 하면서 완전 야 너는 진짜 병신 돌 같은 새끼 막 이러면서 삼십 분 동안 내가 왜 거기에 대해서 좀 너무하신 거 아니냐고 이런 얘기를 왜 안 했냐면 이 문화 자체가 결국에는 상명하복이 확실히 돼야 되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시스템 구조가 정해져 있고 그러다 보니 이 회사가 커왔다 보니까 내가 뭐 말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개인적인 이 사람에 대한 감정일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말을 아끼고 그냥 죄송합니다 이랬어. 그게 얼마 안 됐어, 입사하고 나서.
올바르게 해왔는데 그냥 삼십 분 동안 계속 갈궜다는 거고.
어, 그러니까 자기는 뭐 A가 아니라 B라, B였대. 그래서 엄청 갈구는 거야. 욕을 진짜, 욕이란 욕은 진짜 내가 <laughs> 진짜 살면서 그렇게 욕 들어온 건 처음이야. 근데 그 옆에 있는 그 사람 비슷한 사람 있었는데 걔도 좀 심해. 그 사람도 약간 좀 애 아빠인데 좀 심했다. 야, 그만해 이러더라고.
아, 너무 욕을 하니까.
어, 야, 너 그만해. 뭐 걔가 뭐 들었을 수도 있지. 근데 내가 보기엔 그 사람은 알았던 것 같아. A라는 걸 A라던 거를. 이거는 내가 이 회사를 욕하는 게 아니라 흔히 겪는 블라인드에서 문제라고 생각을 해. 그 몇 명의 소수 때문에 이런 모멘텀이 생겨.
이게 보면은 나도 느끼는 게 우리가 항상 평균할 때 box plot을 얘기 많이 하잖아.
음, 음,
Box plot 안에 들어오면 normal value라고 보고 이 나가면 outlier라고 보는데 이 outlier의 비중이 얼마나 있느냐의 싸움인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어디나 다 outlier가 이상한 거는 있는데 일본계가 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outlier를 너무 일찍 만난 거지. 거기서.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다 보니까 모멘텀이 생겼고 중간에 그 사람 좀 약간 성격적으로 예민했었는 예민했었는지 그 사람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이제 우리가 좀 장비가 높잖아. 이렇게 장비가 이렇게 높으면 사다리 같은 데 올라가서 하는데 내가 좀 못했어. 근데 그걸 못했던 게 내가 몰라서 못했던 거야. 몰라서 못했으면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혼자서 스스로 했어. 왜냐 물어보면 좀 화를 낼 것 같으니까 나도 좀 잘못했던 거지. 그냥 물어보고 털리고 나서 끝냈어야 되는데 안 물어보고 내가 스스로 한다고 해서 한 거야. 사다리 올라가서 하고, 있- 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사다리를 엄청 흔들더라고. 나 아직 아, 엄청 흔들어.
어? 거기 올라가 있는데?
어, 그 사람 성향 자체가 그랬던 사람이야.
사다리 위에 올라가 있으면 사다리에 떨어질 수 있잖아. 근데 그거를 너가 조금 못한다는 이유로 흔들었다고?
어, 맞아. 어, 흔들었어. 근데 나는 솔직히 내가 스패너를 가지고 있어. 우리 스패너 적힌 거서. 나 진짜 대가리를 내려칠 뻔했어.
어, 당연히 내가, 내가 위협을 느끼는데, 그러면은.
어, 어, 그래서 나는, 어, 내가 이러려고 살아온 게 아닌데. 나 이랬어. 이러려고 열심히 살아온 게 아닌데. 딱 이런 느낌을 느꼈어.
얘기한 대로 일본계라고 뭐 나쁜 점만 있는 거 아니잖아. 되게 장점, 장점은 혹시 뭐가 있었어?
어, 맞아, 맞아. 아, 장점은 내가 맡은 바를 잘하면 이 조직의 구성원으로서 잘 일할 수 있어. 이 말은 즉슨 뭐냐면은 사수가 부사수를 가르쳐주는 게 되게 잘 돼 있어. 영부터 백까지 잘 가르쳐줘. 막 이건 어떻게 하고 저건 어떻게 하고. 물론 한 번 들으면 잘해야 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잘 가르쳐주니까 못하는 사람이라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뭐 잘리진 않는다는 거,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같이 간다는 의미가 있어. 우리는 항상 one team이라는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one team이라다 보니까 이게 사회적으로 어렵고 뭔가 불경기가 오더라도 그래도 하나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가 형이고 동생이고 아우고 동생인 거 아니냐. 형님 형님 동생 아우고인 거 아니야.
일본계 기업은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한국계 기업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 좀 확실히 있네.
어, 비슷해 있어. 어, 장점을 또 얘기를 하면은 매년마다 다 같이 올라가. 임금 상승률이 똑같이 올라가. 사람마다 달라. 어떤 사람이 이랬어. 아, 내가 열심히 하면 나한테 더 잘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그 회사랑 안 맞는 거지. 누구는 나는 그래도 남이랑 같이 가겠다 이러면 잘 맞는 거야.
예를 들면 회사가 뭐 십 퍼센트 올려주기로 했다 하면은 오 퍼센트 받는 사람도 있고 십오 퍼센트 받는 사람도 어느 정도는 있잖아.
음, 음,
거의 그냥 십 퍼센트면 딱 십 퍼센트 다 전 직원.
거의 십, 어, 십 퍼센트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거기서 거기로 다 팀으로 올려준다.
어, 야, 어, 어, 어. 근데 그게 좋지. 조직에 대해서 안정성을 느낀다는 거잖아. 거기를 하면서 나는 나름대로 주식 공부를 하면서 뭘 하고 싶다 이런 거기가 더 맞을 수 있어. 그렇게 하면 항상 일정하니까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잖아.
약간 따라갈 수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따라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트리거 때문에 이직을 생각하게 됐잖아.
음.
이직하게 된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어디로 이직을 했으며 어떤 과정이 있었던 거야?
아. 이직을 해야 돼. 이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어떤 계획을 짜야 되고 어떻게 하면 아웃풋을 늘려야 될까? 그러면 일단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야 돼. 없어. 왜냐하면 거기 다니면서 이직했던 사람 한 명도 없었어. 퇴사하고 나서 이직을 했었어. 내가 최초로 거기 다니면서 이직을 했던 사람이야.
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야?
그게 아무래도 그런 성명하복이나 이런 거다 보니까 내가 뭘 하는 거에 대해서 튀어 보이면 안 되는 그런 게 좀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직을 하다가 실패하면은 뭔가 소문이 돌 것 같고 이런 게 좀 있는 거야. 좀 그냥 안 좋은 사람 얘기 딱 얘기를 끝나자면 그 사람도 이런 말을 야, 너 이직하다 걸리면 뭐 좆된다. 아니 애 아빠거든? 자기 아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할 거야. 아니 이직 자유잖아. 회사라는 거는 군대도 아니고 학교도 아니고 아무 내가 선택해서 들어가는 거잖아. 내가 나가든 말든 뭔 상관이야. 그래서 오케이 나 보여주자. 이 년 반 동안 또 칼을 갈았지. 어떻게 했냐면 진짜 혹시나 뭐 그런 얘기가 또 들, 돌, 돌까봐 아무한테도 안 열렸고 딱 내가 올 타이밍까지 기다렸어. 이거는 결국엔 편입 과정 스토리랑 비슷한 거야. 반도체 사이클로 왔었을 때 어? 파도가 밀려오겠네. 심지어 나는 편입할 때도 코피가 안 터졌는데 그때 코피가 터지더라. 입사를 했어.
미국계에서 얼마나 다닌 거지?
뉴욕에서 이제 삼 년 반 정도 된 거지.
일본계는 장점 단점을 얘기해 줬었잖아.
어.
미국계는 그러면은 좀 장점 단점이 어떤 거 같아?
완전히 거의 반대지. 일단 단점부터 얘기를 하면 내가 잘 못하잖아. 극단적으로 얘기했을 때 layoff 당한다는 거야.
숙연해지네.
어, layoff.
<laughs>
아니, 극단적인 예시긴 한데 이 말인즉슨 뭐냐 하면은 자기 reputation 자기가 쌓아야 되는 거야. 장점을 얘기를 하면은 아니 이게 이게 최악의 단점이지.
아, 단점 이거 하나야? <laughs>
아니, 돈을 벌러 왔는데 잘려버리면 끝나지 완전.
아유, 진짜 일본이랑 완전 다른 게 정년 보장과 layoff.
<laughs> 어, 어, 그게 다른 거야.
딱 진짜 다르네.
사람 따라서 엄청 두려운 요소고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럼 그 단점에 인해서 장점은 많지. 첫 번째로 되게 효율적이야. 우리는 뭐다? 결과를 향해서 해결해 나가야 되잖아. 해결해야 되는 거면 어떤 상황이 어떤 간에 시니어도 주니어한테 물어볼 수 있고 주니어도 시니어한테 물어볼 수 있는데 그걸 누가 뭐라 그러진 않아. 아니 물론 사람이 한국 패치다 되다 보니까 가끔씩 뭔가 사람마다 야 너 몰라?
어.
이런 걸 수도 있지. 거기도 있어. 일본계 일본계만 있는 게 아니라 형도 나한테 그랬었던 적도 있어.
있어. <laughs> 나카무라 상처럼 일을 했네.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월요일날 무슨 작업이 주어져. 한두 시간 작업이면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하면서 어떤 장비를 계속 공부를 하고 계속 시뮬레이션하고 내가 성장을 해야 돼. 자기가 성장하고 싶은지에 대해서는 자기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굳이 터치하지 않아도 될 부분은 터치를 안 하지만 너무 터치를 안 하니까 자기가 알아서 커야 돼. 일본계는 어떻게든 끌고 간단 말이야. 끌고 가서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못하더라도 어느 순간 level up이 되는데 미국계는 정말 도태돼.
조직이니까 이게 가는구나. 음.
내가 보기에는 개인적으로. 미국계의 장점이 또 하나 더 있는 게 왜 사람들이 외국계를 가고 싶어요?
아, 장점.
외국인들이랑 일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잖아. 일본계에 다니면 일본만 갈 기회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본계는 솔직히 트랜스퍼 할 수 있는 게 없어. 근데 미국계는 그런 거 없거든. 미국을 간다는 장점도 있지만 다른 나라로 갈 수 있는 되게 트랜스퍼 기회가 많아. 미국이라는 회사는 아무래도 일본계에 비해서 다른 나라에 뭐 지사를 두는 게 자유롭잖아. 대만이든 뭐 이스라엘이든 네덜란드든 독일이든 반도체 기업은 되게 여러 군데 퍼져 있잖아. 갈 기회가 직무에 따라 되게 많은 거지. 그러다 보니까 그건 정말 좋아.
마지막으로 이제 너에게 땡땡땡이란 이라는 질문을 할게.
음.
너에게 고등학교 졸업식이란?
내가 이 여정을 스타트하는 순간이었던 거지. 그 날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
오케이.
어.
진짜 맞네.
어.
너에게 편입이란?
학벌을 바꾸기 위해 시작했는데 나와의 도전이었다.
너에게 노력이란?
<clears throat> 죽을 때까지 해야지.
너에게 미국계 회사란?
또 다른 도전인 거지. 그리고 도전의 끝은 알 수가 없는 거고. 어.
오늘의 삽퀴즈 맞추면 만 원 네가 가져가는 거고 틀리면 네가 나한테 만 원 줘야 돼.
어.
알고 있지?
그런 거 있어?
어, 그럼.
<laughs> 저번에 얘기 안 했던 거 아니야?
아니야, 저번에 <laughs> 반도체 팔 대 공정 중에 하나로 마스크에 빛을 통과시켜 웨이퍼에 회로를 그려넣는 공정.
<laughs>
흔히 카메라 셔터로 빛을 조절하는 노출과 동의어로 쓰이지만 반도체 공정에서의 이것은 빛을 선택적으로 조사하는 과정을 일컫는 용어이다. 이 공정의 이름은?
포토 공정, lithography.
이건 뭐 틀릴 수가 없다. 짜증이 나네.
<laughs> 정답.
삽퀴즈 정답. 어, 내가 줄라 했어.
<laughs> 땡뜨듯이 가져가네.
<laughs> 바쁠 텐데 두 번이나 촬영해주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나 한마디 해도 돼?
어어어.
어. 아, 근데 형이 정말로 잘 됐으면 좋겠어. 내가.
<laughs>
<laughs>